LG ThinQ 앱에 냉장고 연결하기. 아이폰. 엘지전자 제품을 가지고 있다면 ThinQ 앱에 제품을 연결하여 편하게 사용해보세요. ThinQ 앱의 연결 전 확인해보세요. ThinQ 앱에 제품을 연결하기 전 냉장고와 무선 공유기가 켜져 있는지 확인하고 핸드폰에서 와이파이를 연결해주세요. ThinQ 앱이 설치되어 있지 않다면 애플 앱스토어에서 다운로드 받은 다음 앱을 실행하여 회원 가입 후 로그인을 해주세요. 지금부터 ThinQ 앱에 냉장고 연결하는 방법을 알아볼게요. ThinQ 앱의 홈 화면 위 더하기를 누르고 제품 추가를 눌러주세요. 냉장고 정면의 큐알코드로 제품을 연결하거나 화면 아래 다른 방법으로 추가할래요를 눌러 제품을 직접 선택할 수도 있어요. 제품 전원 연결 안내를 읽고 확인했어요를 눌러주세요. 연결 가능한 제품에서 검색된 냉장고를 선택하거나 아래 제품 목록에서 직접 냉장고를 선택할 수 있습니다. 제품 표시부의 와이파이 설정 버튼을 삼 초 이상 누르고 ThinQ 앱에서 설정했어요를 눌러주세요. 와이파이를 설정하기 위해 아이폰 홈 화면으로 나간 다음 설정 아이콘을 선택하고 와이파이 메뉴에 들어가 주세요. 보유하신 냉장고 제품에 따라 LG 스마트 프리지 다음 숫자나 문자 네 자리 또는 LG 스마트 리프리저레이터가 표시되며 LG 스마트 프리지 다음 숫자나 문자 네 자리의 경우 마지막 숫자 혹은 문자 네 자리를 두 번 반복해서 입력해 주세요. LG 스마트 리프리저레이터일 경우에는 비밀번호 입력 없이 바로 연결이 가능합니다. 다시 ThinQ 앱으로 돌아와 연결할 와이파이 이름을 선택하고 비밀번호를 입력하여 연결해 주세요. 핸드폰을 제품 가까이 두고 잠시 기다리면 제품 연결이 진행됩니다. 제품 추가 완료 화면으로 바뀌면 확인을 눌러 제품 정보를 최신으로 업데이트해 주세요. 마지막으로 업데이트 완료 후 홈으로 이동을 누르면 홈 화면에 추가된 제품이 보이고 냉장고 등록이 완료됩니다.